우리 배우분들은 시나리오 처음 보시고 어떠셨어요? 유정 씨.
저는 너무 재밌게 읽었고요.
음.
어, 드디어 <laughs> 한국에도 이런 설렘 가득한 영화가 이제 제대로 나올, 나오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, 우선은 감독님께서 글을 다 쓰셨다고 들었는데 이 상황들이나 이야기들을 어떻게 만들어내신 거지가 가장 궁금했고요.
나오는구나.
그래서 감독님이랑 만나서 이야기를 많이 나눴고 그냥 보자마자 하고 싶었어요. 그 감성 속에 들어가고 싶었고 이제 보라를 겪어보고 싶었고 실제로 촬영하면서도 되게 즐겁고 되게 행복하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.
음.
네.
그 시나리오에서 봤던 그 느낌 그대로. 예.
네.
변우석 씨는 어떤 점에 이끌렸나요?
어, 일단 처음에 읽었을 때 읽고 나서 생각이 나는 대본이었어요. 그래서 계속 저한테는 엄청 큰 임팩트가 있던 작품이었고, 그리고 사실 그 당시에 딱 읽었을 때 어?
음.
나한테 이런 작품이?
어.
하면서 되게 설레하고 그 순간의 장면들을 떼고 되게 많이 상상하면서 읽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.
아, 나한테 이런 작품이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설렘이 너무 가득했던 거죠. 예. 정우 씨는요?
어, 저는 저도 대본 처음 읽, 읽자마자 와, 나 이거 언제 다 읽었지? 어느새 이, 이 끝 페이지까지 왔지? 이 생각을 어, 난 진짜 제가 그 스케줄 가는 차 안에서 그 대본을 읽었는데 도착하기 한 이십 분 전, 한 시간 거리였는데 이십 분 전에 그냥 후두두두 읽- 읽어버린 그 기억이 있어요.
분명히 나 지금 시작했는데 어.
근데 그때 되게 헉, 진짜 뭔가 아름다운 그 감정을 굉장히 느끼지 않았나.
내 마음에 훅 들어온 거죠.
제 마음에 그냥 아르, 그 아름다움이 훅 들어왔어요.
어, 그 순간 지금 막 떠오르네요. 예. 윤서 씨는 어떤 점에 어, 이거 너무 하고 싶다.
어, 어, 아, 저는 네, 오디션을 통해 하게 됐는데요.
네.
일단 대본을 처음 읽었을 때는 정말 이제 각 인물들의 뭔가 감정이입이 되면서 너무나도 <laughs> 재밌게 읽었던 것 같고, 또 그 시대의 뭔가 특유의 분위기도 담겨 있으면서 풋풋한 로맨스여서 너무나 재밌었고, 그래서 연두 역할로 확정이 되었을 때 너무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.
음.
네.
정말 네 분이 담아낼 그 시절의 첫사랑 관찰 로맨스 너무 궁금해지는데요.